신길 종합사회복지관이 어버이날을 맞아 신길 어머님 아버님 사랑합니다 행사를 열었습니다. 레크리에이션 강사의 진행에 맞춰 신나는 게임이 한창입니다. 신길 어머님 아버님 사랑합니다 행사의 축하 공연 모습입니다. 사 일 신길 종합사회복지관에서 열린 이번 행사는 지역의 독거 어르신 백여 명에게 점심 식사를 대접하고 카네이션을 달아드리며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신길 종합사회복지관 공상길 관장은 앞으로도 어르신들의 건강과 복지 증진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영등포구에서도 어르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할 거고요. 복지관에서도 어르신 여러분들의 건강을 위해서, 아버님 어머님의 건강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조길형 구청장은 축사에서 어르신들의 건강관리를 당부하며 앞으로도 다양한 어르신 복지 사업을 펼치며 어르신 복지를 위해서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사각지대에 계시는 분들을 이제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이 함께 돌봐야 돼요. 같이 건강 유지하면서.
한편 이날 행사에 참석한 어르신들은 평소 적적한 시간을 보냈지만 오늘 그 어느 때보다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